네, 첫 번째로 아이에게 자꾸 화를 내는 당신에게 보내는 메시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 최치현입니다. 제가 진료 현장에서 많은 분들을 뵈는데요. 그때 이제 많은 분들께서 아, 내가 아이한테 화를 내서 내가 좀 못된 부모가 아니냐 이렇게 자책하시는 분을 많이 봤습니다. 그래서 그분들 중에 한 분의 제가 사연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너무나 사랑스러운 아이에게 간혹 저도 모르게 화를 내게 돼요. 화를 내고 매번 후회하는데 다음에도 그러지 말아야 하는데도 왜 갑자기 아이에게 화가 나는지 모르겠어요. 사실 아이를 키우는 일은 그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이라고 말합니다. 아이를 조건 없이 사랑하겠다, 내 아이를 정말 잘 키우겠다는 믿음과 다짐이 종종 깨지기도 하죠. 이제 막연히 그려왔던 이상적인 육아가 현실에서는 벽을 마주치기도 합니다. 그리고 아이가 울고 떼쓰거나 아이가 제멋대로 행동하려고 하면 부모 마음은 부글부글 끓기도 합니다. 그리고 간혹은 아이들을 향한 미움까지 생기기도 하죠. 이런 분노와 미움은 아, 내가 좋지 못한 부모라는 죄책감에 빠지는 악순환의 고리에 우리는 빠지기도 합니다. 사실 이런 악순환은 우리가 양육을 할 때 가장 경계해야 될 점이죠. 사실 누구나 화를 낼 수 있습니다. 또 아이가 간혹 미울 수도 있습니다. 그것 자체는 지극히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다만 부모로서 내가 갖고 있는 화라는 감정을 여과 없이 표출됐을 때 문제가 발생합니다. 그렇게 부모는 내가 어떤 상황에서 아이에게 특히 화가 나는지, 그런 상황에서 내가 아이에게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스스로 살펴볼 수 있어야 합니다. 이미 화가 났다고 하면 그 이후에 감정을 추스리는 건 어렵죠. 그래서 내가 어떤 상황에서 화가 나는지를 미리 알고 준비하고 대비하는 것이 훨씬 효율적입니다. 제가 화가 나는 상황을 몇 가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한 가지 예를 들어 볼게요. 이제 어린이집에 아이를 등원시켜야 되는 상황입니다. 지금 이분 부모님은 일을 하고 계셔서 좀 시간이 좀 촉박하세요. 근데 이제 아이가 등원하기 전에 자기가 꼭 입어야 되는 옷을 입겠다고 고집을 피웁니다. 혹은 내가 원하는 방식대로 운동화 끈을 묶어야 된다고 또 아이가 떼를 쓰죠. 이런 상황에서는 부모는 당연히 화가 납니다. 지금 바빠 죽겠는데 빨리 나도 일하러 가야 되는데 혹시 버스라도 놓치면 어떡하지라는 불안감 때문에 아이에게 나도 모르게 버럭 화를 내게 되죠. 물리적인 시간이 부족할 때 부모는 화가 나기 쉽습니다. 또 다른 부모가 조급해지는 상황은 아이가 다른 아이에 비해서 뒤처지고 있지는 않을까라는 불안감이 엄습해올 때입니다.
예를 들어서 다른 아이들은 친구들과 잘 어울리고 이야기도 잘하고 또 발표 시간에 손을 들고 자기 주장을 잘 말할 때 내 아이는 그러지 못한다고 느낄 때 사실은 부모는 불안할 수밖에 없고요. 아이 모습이 답답해지고 간혹은 화가 나기도 하죠. 아마도 내 아이의 모습이 평생 지속되면 어떡하지? 아이가 뒤처지면 어떡하지? 하는 불안감 때문에 그럴 겁니다. 마지막 상황입니다. 부모가 또 화가 쉽게 나는 상황은 아이를 오해했을 때입니다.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24개월 아이가 있는 부모가 있는데요. 아이가 원하는 문화센터 프로그램을 데리고 갔습니다. 사실 아이가 졸라서 그 문화센터 프로그램을 등록을 한 것이죠. 근데 막상 갔는데 아이는 뭔가 쭈뼛쭈뼛하고 들어가지 않으려고 하고 갑자기 이유 없이 집에 가자고 합니다. 이럴 때 부모로서는 난처하죠. 또 내가 들인 시간과 노력, 여기까지 왔는데 집에 간다고 하면 화가 날 수가 있죠. 더구나 아이가 일부러 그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 사실 그 화라는 감정을 참기가 어렵습니다. 또 다른 예는 청소년 예를 들 수 있습니다. 원래는 활발하던 아이였는데 어느 순간부터 말이 없어지고 무기력해 보이고 자기 할 일도 못하는 것 같이 보일 때가 있습니다. 또 열심히 할 시기인데도 불구하고 안 하는 것 같은 모습에 부모는 처음엔 답답했다가 나중에 화가 나게 되죠. 특히 얘가 의지력이 부족해서 그래 라는 생각을 한다고 하면 사실 부모로서 아이에게 잔소리를 할 수밖에 없게 됩니다. 즉 이와 같이 아이가 일부러 그러는 거 아니야? 아니면 아이가 의지가 부족해서 그래 라는 오해를 하게 된다고 하면 우리는 쉽게 화를 낼 수밖에 없습니다. 따라서 화를 적게 내려면 우선 부모는 덜 조급해야 되겠죠. 만약 준비 시간이 많이 필요한 아이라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준비 시간을 충분히 주는 게 사실은 해결책이 될 수 있습니다. 나가기 30분 전에 미리 충분히 시간을 주고 아이에게 본인만의 시간을 준다면 아마 부모와 아이의 실랑이는 좀 줄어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다른 예는 한겨울에도 반팔을 입고 나가려고 하는 아이들도 있죠. 그럴 때 아이와 실랑이를 벌이고 집 안에서 부모가 원하는 완벽한 모습으로 나가기보다는 그냥 두꺼운 외투를 하나 들고 가주는 겁니다. 만약 밖에 나갔을 때 아이가 춥다고 느끼면 스스로 먼저 부모에게 외투를 달라고 할 겁니다. 그렇게 된다고 하면 아이와 부모 간의 불필요한 실랑이는 줄일 수 있고 부모가 화가 나는 상황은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아이 발달이 늦어서 조급해진다면 시간 단위를 조금 늘려보시길 권합니다. 하루하루에 일회일비하지 않고 그 기간을 월, 주별로 나누는 겁니다. 예를 들어 6개월 전에 비해 내 아이가 발전한 모습은 무엇이 있을까? 1년 전에 비해 아이가 발전한 모습은 무엇이 있을까를 고민해 본다면 부모의 조급한 마음은 조금 누그러들 겁니다. 예를 들어 6개월 전에는 다른 아이에게 눈도 못 마주쳤던 아이가 지금은 다른 아이를 보고 웃는다, 손을 흔든다. 그러면 그 과정을 우리가 찾아볼 수가 있죠.
아이가 그런 긍정적인 변화를 부모가 스스로 찾을 수 있다고 하면 부모는 조금 더 느긋해질 수 있습니다. 또 화를 적게 내는 방법은 아이를 바르게 이해해야 하는 것입니다. 아이가 보이는 겉모습 이면에 아이는 어떤 생각을 할지, 아이는 어떤 느낌을 갖고 있을지, 아이는 왜 그 행동을 할 수밖에 없었는지를 고민해 보는 것이죠. 또 섣부른 해결책을 주기보다는 잠깐 여유를 갖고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이때 육아 프로그램이나 책 같은 자료를 생각해 봐도 좋습니다. 단 다른 아이가 아닌 내 아이는 왜 그럴까를 고민해 봐야 합니다. 그래서 아이에게 화를 내지 않는 가장 효과적인 방법은 아이를 올바르게 이해하는 것입니다. 특히 부모가 아이를 이해하는 일은 화를 내지 않는 육아의 출발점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럼 2강에서는 아이를 어떻게 올바르게 이해할 수 있을지 그 방법을 같이 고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